참깨는 5월 하순 늦게 심으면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삶의 텃밭 강산재입니다. 오늘은 고소함의 대명사 참깨 파종에 대한 얘기입니다. 참깨는 자급률이 25%를 밑돌 정도로 대부분 수입에 의존하고 있어 국산 참깨가 아주 귀합니다. 우리네 텃밭지기들은 작은 면적이기에 텃밭에서 기름용까지는 안되더라도 깨소금 등 조미용 정도는 충분히 재배 가능합니다. 가능하다면 10평 정도면 좋겠으나 안된다면 너댓 평 정도에서라도 재배하셔서 국산 참깨 맛을 보시기 바라면서 참깨 파종 시기와 파종법, 그리고 참깨 특성과 품종, 도복에 대비하는 문제 등에 대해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첫째, 참깨는 유지용 고온성 작물입니다. 참깨는 무조건 고온을 필요로 합니다. 지온 20도 파종이 기본입니다. 발아 최저 온도가 12도 정도라고 하지만 발아 최적 온도는 25도 정도로 높습니다. 참깨 파종은 지온 20도 정도가 필요합니다. 다른 작물과 마찬가지로 참깨 역시 파종 시기는 지역의 기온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참깨는 발아 온도도 높지만 생육 적온도 25도에서 27도로 높습니다. 또한 적산 온도 역시 2700도나 될 정도로 높습니다. 생육기간이 거의 비슷한 감자가 적산 온도가 1000도인 경우와 비교하면 금세 알 수 있습니다. 참깨 농사는 무조건 더워야 합니다. 일평균 기온이 아무리 낮아도 15도는 넘어야 합니다. 때문에 조기 파종은 참깨 농사에서 조심해야 될 첫 번째 사항이 되겠습니다. 참깨는 가뭄에 견디는 힘이 강합니다. 가뭄이 길면 참깨 농사 풍년이요, 장마가 길면 참깨 농사 흉년이란 말이 여기서 나온 것이라 생각됩니다. 그렇다면 참깨 파종 적기와 파종 방법은 어떨까요? 주변에서 흔히 듣고 있는 아카시아 꽃이 필 때 심으면 되는가요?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때는 조금 빠릅니다. 일찍 파종하면 발아에 애를 먹습니다. 설령 발아했다 해도 냉해 등 문제가 있습니다. 참깨 씨앗 조기 파종은 세 가지 문제점을 들 수 있습니다. 먼저 지온이 낮아 발아에 애를 먹게 되는 것이 첫 번째고, 다음이 유묘기 때 가장 무서운 잘록병이라 불리기도 하는 잎꽃병 염려가 커진다는 점이고, 마지막으로 적산온도 2700도를 채우지 못해 참깨 등숙률이 낮아져 품질이 낮아지고 수확량이 준다는 점입니다. 저는 경험상 충청 북부인 이곳에서 5월 25일부터 6월 5일 사이에 파종하고 있습니다.
물론 지역에 따라 차이는 있겠으나 상대적으로 따뜻한 남부지역이 아니라면 이 정도 날짜를 기준하면 무난하다고 생각합니다. 온도만 생각하고 파종일자를 너무 늦게 잡으면 오히려 수확량이 줄었다는 연구 결과도 있다고 하니까요. 많은 이론서들이 5월 중순 정도를 지목한 경우가 많지만 5월 20일은 넘기는 것이 좋다는 것이 저의 개인적 생각이니 그냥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90일 참깨라면 6월 5일 파종해도 8월 말 안에 수확이 가능합니다. 참깨는 품종에 따라 개화 시기가 약간 다릅니다만 대부분 1개월 내에면 꽃을 피웁니다. 이른바 무한화서입니다. 아래쪽 꼬투리는 익어서 벌어지는데도 위쪽에선 꽃을 계속 피웁니다. 저는 가지깨보다 외대깨가 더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것을 막기 위해 순지르기를 하게 되는데 그때가 개화 후 35일부터 40일 정도이거나 꼬투리 수가 20개에서 25개 달렸을 때라고 봅니다. 전문 농가에선 외대깨의 경우 30단 내외까지 키우기도 한다 하지만요. 참깨 파종법은 직파와 트레이 파종이 있습니다. 하지만 텃밭지기들로선 트레이 파종이 좀 번거로울 수도 있기에 파종 적기에 맞춰 직파하거나 모종을 구입하여 심을 수 있겠습니다. 직파의 경우에서 씨앗을 소독된 종자를 구입한 것이 아니라 자가 채종한 것을 사용한다면 종자 소독은 필수입니다. 이것 방심하면 유묘기 때 특히 잇꽃병에 큰 피해를 볼 수 있습니다. 참깨 농사인 4대 병해가 있습니다. 잇꽃병, 잎마름병, 시들음병, 역병입니다. 여기에 흰가루병이 더해질 수도 있겠네요. 모두 피해가 만만치 않습니다. 이 중에서도 잇꽃병은 새싹이 나와 잘 크고 있는 유묘기 때 찾아옵니다. 반드시 씨앗 소독을 해야 합니다. 유묘기 때 저온 다습 환경이 가장 큰 원인이라고 지목됩니다. 때문에 조기 파종은 더더욱 조심해야 하겠습니다. 파종 간격은 외대깨인 경우는 15cm 내외, 가지깨인 경우는 30cm 내외면 어떨까 합니다. 씨앗 파종은 한 구멍당 5개에서 10개 정도 조금 넉넉하게 넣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야 이들이 합세하여 땅을 뚫고 올라오기 쉽습니다. 이를 위하여 밤 만들기 때 흙을 곱게 갈고 그 위에 비닐을 씌울 때 비닐을 팽팽하게 당겨 흙과 밀착시키는 방법도 좋은 방법이 되겠고, 또 씨앗을 덮을 때 고운 모래나 상토를 사용할 수도 있겠습니다. 참깨 농사의 첫 관문은 싹이 돋아나게 하는 일입니다. 때문에 건조에 강한 참깨의 특성이 있다 하더라도 발아 시기엔 적당한 수분이 꼭 필요합니다. 흙을 덮고 바로 물을 주면 흙이 굳어져 단단해져 싹이 나오기 힘들 수도 있습니다.
지피나 차광망 등을 씌워 수분 증발을 막아주는 것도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싹이 나온 후는 즉시 걷어주어야 하고요. 노지 직파로 씨앗을 심더라도 약간의 트레이 모종을 만들어 두는 것이 좋습니다. 가지깨라면 분지수가 어느 정도 결주를 보충할 수도 있으나 외대깨라면 결주는 바로 수확량 감소와 직결됩니다. 이런 결주를 보충하는 보식용 모종을 조금 만들어 놓았다가 나중에 결주 자리에 넣어주면 좋습니다. 싹이 나온 후 첫째 본잎이 나왔을 때 솎음 작업을 시작합니다. 이것은 빠를수록 웃자람이 덜 돼 더 좋습니다. 최종 한 개에서 두 개의 싹을 남기게 되는데 대부분 한 개의 싹을 남기는 경우가 많아 보입니다. 시간이 된다면 두세 차례로 나누어 최종 건강한 줄기 한 개를 선택하면 더 좋겠습니다. 둘째, 품종과 토양 특성입니다. 참깨는 재배 기간에 따라 조생종 90일깨, 중생종 105일깨, 만생종 120일깨로 나누기도 하고 자라는 모습에서 가지깨 분지형과 외대깨 미분지형으로 나눌 수도 있겠습니다. 씨앗 구입 때 최소 이상 두 가지는 꼭 알아둬야 착오가 생기지 않습니다. 조생종인가 만생종인가, 외대깨인가 가지깨인가. 생육기간을 맞추어 후작물이나 전작물을 생각할 수도 있겠고 가지깨인지 외대깨인지 알아야 파종 간격 등을 고려하여 비닐에 구멍을 뚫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참깨의 특성 중 두드러진 것은 먼저 말씀드린 고온성 작물이란 것과 그리고 또 알아두면 좋은 것이 연작 기피성입니다. 참깨는 연작하면 병해도 많아지고 수확량도 적어진다 합니다. 가능하다면 연작은 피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연작을 하게 되면 시들음병과 역병 발생으로 큰 피해를 볼 수도 있다니 조심해야겠습니다. 참깨는 건조에 강하다 했습니다. 때문에 과습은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특히 장마철 배수에 신경 써야 합니다. 이런 참깨의 특성을 고려하여 애당초 참깨 밭을 만들 때 양토나 사질토 땅을 선정하면 좋겠습니다. 두둑은 가급적 높게 만드는 것이 좋고 pH를 크게 따지는 편은 아니라 하나 pH 5.5에서 7.0 정도의 중성에 가까운 약산성을 좋아하는 편입니다. 셋째, 도복과 가지 찢어짐입니다. 참깨 재배에서 또 하나 어려움은 비바람에 잘 넘어지는 경우입니다. 특히 장마 중 잘 일어납니다. 모든 작물이 한번 도복되면 수확량이 눈에 띄게 줄게 됩니다. 참깨 역시 같습니다. 참깨가 어렸을 때 미리 줄매기할 지주대를 적당히 세워두는 것이 좋습니다. 실제 참깨가 높이 자란 후엔 줄치는 일이 쉽지 않습니다. 또한 가지깨일 경우라면 아래 부분에서 나온 가지가 찢어지는 경우도 생길 수 있어 가능하면 줄매기를 해주는 것이 안전하고 좋습니다. 지금까지 참깨 파종과 초기 재배법에 대하여 간단하게 살펴보았습니다. 함께 해주신 번님들 고맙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게 지내십시오.